안녕하십니까. 대구의 goped맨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이 어, 어제 도착한 원주민님의 크루저 머신인데, 안 그래도 클러치 스프링이 끊어져 가지고 뭐 그렇나 싶었더니만 구동부 뜯어보니까 마운트는 이상 없고 슈퍼드럼이랑 전부 다 다 점검했는데 아무 이상도 없고, 오자 말자 보니까 체인 유격이 너무 빡빡하게 이빨 쪼아뿌리 나나이 뒷구동부가 회전이 안 될 정도였습니다. 아예 뒷바퀴가 잠겨 있었는데, 원인은 체인 유격을 너무 과다하게 꽉 쪼아놔갖고 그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아마도 제가 볼 때에는 추측하건대 예전에 모로님 같은 경우가 아니겠는가. 예, 모로님이 그때 보니까 체인 유격을 조정했는데 어느 순간에 뭐 체인, 체인 유격이 조정을 해놨는데 어느 순간에 더 타이트하게 되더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 음, 이 요게 텐션 볼트고, 요쪽 핀의 밑에 보면은 어, 요 부분이 U-볼트입니다. U-볼트 너트, 너트인데, 어, 막 이제 체인 유격을 조정해가 이걸 풀어가 막 볼트 이거를 계속 쪼아 가 보면은 이빨 쪼은 상태에서 mount U-볼트는 약간 느슨하다 이래 돼 보면은 아마 U-볼트 너트를 하나 살짝 끌었다가 조정한다 끌었다가 덜 쪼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U-볼트가 살짝 풀려 있다든지 그러면은 이거는 계속 밀고 있는 상태가 긴장이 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풀리, 풀려져가 있으면 요것 때문에 앞으로 자꾸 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체인 유격이 한도 이상으로 너무 많이 팽팽해져 가지고 뒷바퀴가 전혀 안 돌고, 예, 그런 상태에서도 막 회전을 시켜 보니까 어, 다 지금 새로 체인도 하나 갈고 그래 했는데 지금 뭐 아직 체인 오일도 안 발랐습니다. 예, 지금 체인 유격은 팔 밀리미터대고 새 체인을 교환하니까 막 체인도 빡빡하게 어, 올라가면은 항상 요 정도 유격으로 그래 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막 텐션 볼트가 이거 처음 또 만지시는 분들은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륙 마운트에도 텐션 볼트가 있는데 그거하고 개념이 똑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게 볼트인데 볼트의 일 차 너트라고 합시다. 일 차 너트, 일 차 너트고 요게 이 차 너트인데, 어, 처음에 뭐 체인 유격을 조정하실 때는 이거 다 끌어놔 놓고 다 뒤로 빼갖고, 그래가 너트도 뒤, 이거 이 차 너트를 풀어야지 이게 풀립니다. 이 차 너트도 풀어갖고 풀어가 해놓은 상태에서 다시 이 차 너트를 뭐 쪼아 놔놓고 mount U-bolt 너트로만 체인 유격을 좀 조정하시다가 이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자꾸 이제 타다 보면은 이 mount U-bolt로만 쪼아놔도 마운트가 자꾸 밀린다 하는 거를 개념을 알아야 됩니다. 자꾸 뒤쪽으로 처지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지게짝대기 맹크로 딱 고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요거를 이제 체인 유격을 먼저 mount U-bolt로 먼저 대충 팔 밀리미터대로 조정해 놔놓고 그 다음에 볼트를 요거를 어 살짝 쪼아갖고 이 차 너트를 쪼아야지 어 볼트가 쪼아집니다. 어 그래가지고 살짝 이 마운트 쪽에 갖다 대가지고 살포시 어 살포시 민다는 개념으로, 약간 민다는 개념으로 고래 대놔놓고 바로 요 이 차 너트를 막 바로 딱 스파나 하나 이어 딱 물리고 그 다음에 이 차 너트를 빠박 쪼아뿌마 어 어느 정도 체인이 지자리 잡을 동안에는 약간 밀리지만은 어 지자리 잡고 나면 더 밀릴라 해도 안 밀립니다. 이게 볼트가 지게짝대기 맹크로 또 고아놓은 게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막 안 밀리고, 요번에도 막 이 바퀴가 잠겨 있는 것도 바로 그겁니다. 어 계속 미니까 안, 이게 안 풀리니까 딱 이게 막 체인이 고정이 돼 가지고 그래 막 딱 돼가 있는 것처럼 이게 한번 꽈줘 보면 더 안 밀립니다. 그리고 뭐 안 그래도 오늘 어 구동부 작업 순서라든지 그런 것도 동영, 어 사진을 많이 찍었고 자가 정비가 가능하도록 어 오늘 해봤습니다. 어 뭐 간단하게 체인 유격 조정하는 것도 실제로는 해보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난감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지금 체인 오일은 안 뿌렸는데 뒷바퀴 회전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예술 아닙니까? 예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 또 스페어 체인을 집에 놔뒀다가 스페어 체인은 될 수 있으면 오일에 담가 두시길 바랍니다. 체인은 쇠기 때문에 그냥 놔둬도 오일에 담가 놔둬도 녹이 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쇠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체인을 처음에 조정하고 나서 유격을 조정한 후에 바로 타시지 마시고 처음에 시동 걸어가 뒷바퀴 돌고 이래 시동을 한번 걸어갖고 후가시를 한번 줘보세요. 체인이 만약에 이상이 있어 보면은 어떤 경우에는 요 마운트를 살짝이 밀면서 체인 유격을 조정하기 때문에 어, 체인이 만약에 녹이 슬어서 체인이 약간 구부러진 상태에서 유격이 조정되어 있었다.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그게 체인이 이제 시동을 딱 걸어갖고 후가시 딱 줘버리면은 체인이 늘어나 버리니까 갑자기 막 돌다가 체인이 터져버린다든지 타넘어 버린다든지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고, 그래 되면은 또 안전사고가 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시동을 걸어서 어, 사람이 타기 전에 먼저 저기 뭐야 후가시를 한번 줘가 구동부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체인 유격 조정했을 때나 또는 처음 시동을 걸어서 타보실 때는 항상 후가시를 줘가 내가 타도 되겠나 안 되겠나 그거를 점검해보고 그래가 구동부의 이상 잡소리라든지 그런 게 있는지 그걸 확인해보고 꼭 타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헤헤, 벌시로 열두 시 넘었지 싶다. 예? 점시간은 넘었지 싶은데 빼는 거 보고 우약고. 예. 디스크는 장착하면 되고 디스크는 뺏는 그대로 요대로 박아 여가 막 볼트만 두 개 딱 조아보면 뭐 그대로 맞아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